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즐길 거예요.
조용히 해. 정말 후회되는 거야. <laughs> 하지 말라고.
아,
다 부셔버릴 거예요.
내 튀길 거예요.
투키즈룸 방찬 승민. 역시 파인애플 너무 잘. <laughs> 아니 왜 얘 던져? 빨리 와서 우리 우리 요거나 먹을까? 요거트인가?
와, 미쳤다.
요거트겠지? 야 미쳤어. 야, 야 꿀 봐봐.
얘기 얘기 안 할 것 같은데요? 아, 방금 저녁 식사를 예, 아주 좀 되게 좀 느끼한 걸 하고 왔는데 예, 모짜렐라 김밥을 먹었거든요.
우와, 너무 맛있겠는데?
지금 미쳤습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는데? 우와. And I love pineapple.
살 빼요, 형. 두 개를 한꺼번에 먹는 법.
과일은 잘 안 쪄. 근데 나도 인정해. 지금 우리가 근데 제주도 갔다 오는데 근데 제주도에서 너무 긴장이 풀렸는지 많이 먹어서 그런지 나도 모르게 그냥 그냥 진짜 흑돼지가 된 거야.
아니, 근데 형 원래 많이 먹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모르겠어. 거기 음식이 너무 잘 맞아서 그런지 이게 흡수가 너무 잘 됐나 봐.
나랑 흑돼지도 먹었잖아요.
음 맞아. 너무 맛있었는데?
오늘 좀 어렵다.
아, 방찬 승민.
음.
둘 다 약간 강아지 같아요. 승민이 형 약간 강아지 같고 찬이 형 약간 대형견 같아요.
둘이 바보 같은 강아지 같아요.
형, 형 요새 행복해 보여요.
응? 근데 그건 있어. 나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많이 할수록 이게 막 우울해지고 막 그렇단 말이야.
응.
근데 요새는 짜잘짜잘하게 할 게 너무 많아서 생각을 할 시간이 없어.
응. 왜냐면 형이 튠이랑 그런 거 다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생각할 틈도 없고, 왜냐면 우리가 또 이제 곧 일본 가잖아. 근데 빨리 이제 뭐 애니를 보면서라도 즐기면서 일본어를 계속 익히고 싶단 말이야. 미리미리. 근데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서 그러지 못해가지고.
와, 미쳤다.
엄청 맛있어.
꿀.
어, 꿀 미쳤어. 그냥 벌집 그냥 그대로 있어.
왜냐면 형 한창 막 막 할 거 많거나 그러면 아침에 형 옆에 안 있거든요.
응. 응.
아침에 형한테 도망쳐 있거든요.
왜?
아침에 형 무섭거든요.
아침에?
네.
요새도?
아, 한때 한때 그랬던 적이 있었어. 요새는 아침에 되게 행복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
어제는 어땠어?
아, 어제 어제 안 그랬어요. 어제 아침에 형이 안 보였어요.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계속 자려고 다른 대기실에 가서 막 자고 막 그랬었어.
개인 거 찍고 쉬고 있었지 형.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밤새면 안 되는 것 같아. 어제는 진짜 오랜만에 밤샜는데 이날 같은 경우에는 막 활동하거나 그럴 때는 그냥 나도 모르게 막 밤새고 그런단 말이야.
어, 형 좋으나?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막 예민 보스 되고 막.
아니, 형 커피를 안 먹으니까.
커피 맛 없어.
나도 입에서 못 떼던 때가 있었어.
우리 되게 티격태격 많이 하지. 승민이도 찬이 형한테 되게 깝죽거리고.
맞아요.
인정.
찬이 형도 승민이 형한테 되게 깝죽, 그러니까 깝죽거린 다음에 일어나겠구나.
맞아요.
되게 많이 놀린다 해야 돼.
건들죠.
건드리지. 어.
맞아요.
어, 뭔가 찬 형이 승민이를 많이 엄청 건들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그 승민이의 그런 킹받게 하는 그런 모먼트들을 찬이 형이 되게 힐링으로 삼죠. 인생에 되게 재미있어하고 좋아하고 되게 귀여워해요. 찬이 형이 승민이를. 승민이도 찬이 형을 귀여워한다는 게 문제죠.
장난 아니에요. 저한테 제일 심해요. <laughs> 와, 우리 연습할 때나 뭐라 하지? 그냥 평상시에 맨날 막 매매매매 이거나 아니면
아, 근데 형이 먼저 시작해.
나? 아, 난 먼저 시작하지 않아.
아, 형 먼저 시작해요.
나 먼저 시작하지 않아.
항상 먼저 시작하는 건 형이야.
음, 음,
내가 형이 하는 거 이상을 하지.
음. 응?
<laughs> 나 진짜 요새 동네 북인데.
응?
동네 북이라고 내가.
동네 북이?
동네 북.
동네 북?
응. 아, 뭐라 해야 되지? Everyone's target.
<laughs>
솔직히 맞잖아.
난 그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재밌어.
내 데미지 일도 없고.
맞아. 우리에게 에피소드가 하나 있다. 우리 같이 국밥 먹으러 왔을 때.
아, 눈물의 국밥?
아, 왜 눈물의 국밥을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최근에 최근에 아니다.
맞아. 왜냐면 우리가 그때 한참 시상식 준비하고 있을 때였어.
아, 아, 진짜 바빴지 그때.
맞아. 근데 그때 어쨌든 나도 정리가 잘 안 되는 상황이 되게 싫어하는 주장이다 보니까 어쨌든 너무 쌓였다 보니까 이제 승민이랑 단둘이서 이제 국밥을 먹으러 왔는데 피아노한다 녹음하려 해서 가, 그때 갔던 거였나?
응. 그때 이엔이 다이어트 때문에 안 먹는다 그러고. 우리 어디 멀리 총연습 갔다가 체육관 와서 새벽인가 열한 시쯤인가 거의 새벽쯤이었는데
음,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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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다시 왔을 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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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둘이서 먹는데 나도 모르게 갑자기 어, 답답해서 그런지 눈물이 이렇게 눈물이 계속 뚝, 뚝뚝뚝 떨어지는 거야.
답답해가지고. 원래 원래 어, 어떤 사람들 앞에서 그냥 절대 잘 안 울거든요. 막 국밥 먹으면서 우는데 아 참 그때만큼 좀 되게 좀 진지하게 느낀 게 좀 많았어요. 아, 이건 음, 알지 못하는 무게가 되게 많구나. 예. 스테이도 잘 모르는 것도 많은 것 같고, 왜냐면 저도 잘 모르니까 멤버들도 다 하나하나 막 형이 이렇게 뭘 신경 쓰고 하고 있는지 사실 말 안 하면 잘 모르잖아요. 그냥 먹다가 갑자기 우는 거야. <laughs> 나도 그냥 음, 난 그냥 앞에.
<laughs> 아니, 아무 말이 아무 말이 없는 거야. <laughs> 아무 말이 없길래 아 그래 고맙다 승민아, 아무 말 없어서 고맙다.
아, 왜냐면 이 형은 신경 써주는 거 싫어해요.
아 맞아. 너 나 너무 잘 알구나.
나는 나는 그걸 아니까 아 그래 뭐 내가 울 때까지 울어라 이러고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그냥 먹고 먹을 거 먹고. 근데 나보다 더 빨리 먹었어. <laughs> 너무 맛있긴 해.
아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긴 해. 그 시간대에 먹으면 미치는 맛이야.
그래서 그 긴장 풀려서 그런지 눈물이 떨어졌고 눈물이 떨어지면서 숨을 빠지니까 이제 계속 채웠고.
응. 음. 이엔이랑 같이 셋이 갔으면 형 안 울었을 것 같아.
음, 아마도.
네, 그쵸.
음.
그래서 참 되게 멘탈이 강하다 해야 되나?
아, 그러니까 승민이는 애초에 멘탈이 잘 안 흔들리는 스타일이고 찬이 형은 흔들려도 최대한 자기 스스로가 며칠 걸리더라도 좀 이겨내려고 좀 노력을 하는.
다시 에이 툭툭 털고 일어나는 스타일. 응. 맞아. 그것만으로도 멘탈이 정말 강한 거예요.
음, 승민은 그냥 my way예요.
맞아.
그 멋있어요. 힙합이야.
힙합이긴 해.
뭐
겁, 겁내 안쓰러웠는데 보통 누가 울고 있으면 왜 우냐도 물어보고 뭐 위로를 해주잖아요.
괜찮아 뭐.
위로를 해주는데 너무 왜 우는지도 잘 알겠고 그걸 또 위로해주기가 싫었어요.
왜?
형 위로해주는 거 싫어하니까.
<laughs> 맞아.
신경 쓰는 거 싫어하니까.
나도 사실 약간 후회는 아닌데 나도 그 그날 왜 왜 왜 왜 울었을까? 그냥 따로 뭐 화장실 가서 울거나 그럴 걸 왜 왜 앞에서 못 참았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든든하고 그냥 그런 솔직한 모습들을 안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냥 든든한 이제 존재가 되고 싶은 거지 너희한테.
네. 솔직히 뭐 무슨 모습을 보여주던 말던 뭐 이미 형은 형이어서 뭐 그런다고 해서 아 막 우는 찌질이 이런 생각 해본 적 없고 그냥 똑같이 든든했어요.
음. <laughs> 아 그치.
근데 아 이, 이 무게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겁구나 싶었지.
충분히 알지. 근데 그냥 은근 내가 승민이한테 약간 그런 그 누구한테 안 보여준 모습들 되게 많이 보여준 것 같아.
아 별로 좀 궁금하진 않은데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laughs>
가끔 막 같이 다 같이 있, 있는데도 뭔가 그 외로운 느낌이 살짝 있을 때도 있단 말이야.
응. 음, 다 같이 있을 때 외로우면 진짜 외로운 건데.
우리 진짜 안 맞는 스타일 아니야?
좀 달라, 달라.
생각하는 생각 자체가 항상 약간 좀 다른 느낌이에요.
둘이 원래 같은 경우는 성격상 원래 정말 안 맞는 스타일이긴 해.
안 맞는 성격이야.
어.
뭐 싸운 적이 좀 있어서 그런지 뭔가 서로의 선도 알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좀 더 수위 높은 장난도 칠 수 있는 것 같고.
아, 옛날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약간 고집도 세고 어.
누가 봐도 억지야. 근데 그냥 지네 자기네들 줏대 그거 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한 거지. 지금은 이제 서로 한 발 빼고 양보하지.
응, 그치. 응.
그치?
그치?
그치? 그게 있지. 사람마다 이제 오늘은 컨디션이 좀 다운되는 날이 있잖아, 사람마다.
그치.
근데 이제 그런 날에 그런 날에 항상 둘의 신경전이 조금씩 있었어.
그런 날이 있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안 좋은 날에.
맞아, 맞아.
그때는 그랬고 그냥 먼저 가서 건드리던데 이제는. 이제 근데 이제 그게 장난으로 승화가 되지 이제.
음.
김승민이 아 하면서 도망가면 찬이 형도 아 저놈 봐라 하고 웃고 그냥.
형한테 엄청 유독 더 얄미워, 얄밉게 행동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그건 있어. 이거 이거 나도 솔직하게 말하면은 승민이가 확실히 제 타이밍이 너무 잘, 그러니까 너무 잘 아는 것 같아. 옛날에는 이제 내가 예민한 것도 모르고 <laughs> 이제 툭툭툭 칠 때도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요새는 이제 그 타이밍 되게 잘 <laughs> 피하는 것 같아. 근데, 근데 또 그것도 있어.
너무 잘 알지.
내가 예민한데도 근데 이제 너도 모르게 이렇게 막 약간 툭 치거나 아니면 장난을 칠 때 약간 막 뭐라 해야지? 그냥 받아들이는 그러려고도 노력하고 있기는 해. 약간 옛날에 생각했으면 내가 굳이 왜 얘기를 했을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아가지고.
아, 그 형이 장난의 그 포용 범위가 좀 커진 것 같긴 하다. 아니 멤버들 요새 장난을 형한테 너무 많이 쳐서.
아니, 포기한 거지 난. 나도 어쨌든 장난 자체는 다 포기한 것 같은데.
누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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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포기했어요?
다 수위 높잖아 나한테는.
이 이엔이도 수위 높나?
이엔이 뭐 이엔이랑 나랑 그 특유의 하는 그런 장난들이 있고.
나 갑자기 재밌는 거 생각났어.
그.
우리 이렇게 다 같이 있다가 <laughs> 이엔이가 막 뭘 쏟거나 그런 걸 엄청 자주 하잖아요.
음. <laughs>
거의 요새는 한 이틀에 한 번꼴로 있는 거 같아. <laughs> 뭐 퍽 치거나 뭐 뭘 쏟거나 뭘 했어.
그 둘이 모아. 둘이 모여서
그러면 뭘 쏟거나 뭘 하고 나서의 그 당황하는 표정이 생기면 우리 둘이 제일 먼저 눈이 마주쳐.
어 서로 <laughs>
그 뭔지 알라나?
그러니까 귀여워서 그래. <laughs> 너무 귀엽고 이엔이가 그런 하는 행동을 봐서 약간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난 그게 <laughs> 너무 웃겨서 아 승민이랑 통하는 게 너무 많아.
약간 둘이 제일 먼저 눈 마주. 얄미운 거는 없는데 그냥 미울 때가 많지. 아침에 자다 깬 얼굴 봤을 때
야,
도망치고 싶다.
그 정도는 아니잖아.
오늘 아침에 헤어 메이크업 봤는데도 형 아침부터 작업하다 와가지고 모자로 푹 눌렀었는데 <laughs> 뒷머리만 이렇게 떠있고 머리 이렇게 다 까져 있는데 와 진짜 뭐라 했어요.
<laughs> 아니 머리 모자 벗자마자 바로 그냥 빵 터지고 웃는 거야. 나도 그건 좀 웃기긴 했어.
아 귀여웠던 적도 있었고 콘서트에서 분명 이미 울고, 울고 있거든요. 울고 있는데 왜 왜 왜 이랬을 때 아, 형이 짠하다 그러는데 너무 공감이 되는 거야.
아 그래? 내가 내가 봤을 때 짠하다고 말하진 않았지만 그냥 그, 그 말을 많이 들었다 그 얘기 하긴 했지.
듣는데 좀 짠해가지고
아 그래?
아 막 옆에서 창빈이 형도 막 이러니까 아니 그거 보고 웃겨가지고 진짜.
어 그러니까 창빈이도 울어가지고.
콘서트 눈물에 대하면 또 재밌는 얘기가 많아. 아 나 진짜 양옆으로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울다가 진짜 웃겨가지고
<laughs>
왜 그, 그 거기선 그렇게 눈물이 그렇게 막 나오는지 모르겠어. 사람도 진짜 많은데 신기해.
나도 너가 그 타이밍에 울 줄 몰랐어. 그래서 너 우는 거 보고 나도 또 터졌어. 왜냐면 승민이도 잘 안 우는 편인데.
아 나는 아 너무 그 팬미팅 때도 그렇고 팬들 너무 오랜만에 좀 만나서 좀 반가워서 그랬나?
확실히 찬이 형은 승민이한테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 노력하는 거를 되게 리스펙하는 것 같더라.
노력.
어, 승민이는 찬이 형 그 거시기 그
그런 완벽주의 많은 걸 맡고 있잖아, 찬이 형이 생각보다.
그지.
프로듀싱 같은 것도 그렇고 튠 같은 것도 그렇고 모니터, 뭐 믹스 그런 걸 되게 리스펙하는 것 같아.
어.
이제 한이 형이랑 승민이 형이랑 케이콘에서 준비해야 됐던 그 노래가 있, 하나 있었잖아요. 그때 한이 형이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못하게 됐는데 그때 찬이 형이 대신 해줬는데 그때 찬이 형이 노래를 모르는 상태였어요.
더 Basics.
이 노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였는데 그거를 막 한 시간 안에 따가지고 이렇게 무대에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그거 보고 승민이 형이 되게 막 진짜 대단한 사람이라고. 뭐 어떻게 그거를 한두 시간 만에 따서
대단하지.
그, 그 패기가 참 대단한 거죠.
연습해서 가는지. 맞아. 음.
그게 진짜 쉽지 않은 건데 무대니까.
맞아.
근데 그 사실상 형도 올라가면서 불안했을 거야.
그게 노래가 쉬운 것도 아니고. 음, 엄청 불안했는데 티는 안 냈지.
근데 그걸 이겨낸 거잖아.
음.
이겨내고 그냥 올라간 건데 난 그렇게 못하거든.
음, 나도 못해.
그럼 진짜 마인드랑 이런 그 멘탈이 진짜 강, 강한 것 같아.
나도 못해.
맞아.
또 뭔가 나랑 둘이 같이 있을 때 엄청 펑펑 운 적 있지 않아? 아! 기억난다.
아, 아 녹음.
녹음. 맞아 맞아 맞아.
응. 나는 제이와이피 녹음실이 너무 싫어요. 아, 우리 회사 싫다는 게 아니라 그 공간이, 나는 그 공간에서 겪었던, 아 이건 진짜 진지하게 너무 마음적으로 힘들었던 일이 많아서
음, 되게 그 압박감이 좀 되게 세지 않아?
진짜로 너무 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공간이라 그래서 난 형방이 편하다는 거야.
음,
형이 녹음 받아봐서 알잖아요. 다르잖아요, 목소리 나오는 게.
맞아. 엄청 달라.
아예 다른, 아예 다른 사람이잖아.
우리 지하에서 녹음했을 때부터도 달랐어.
그렇지, 그치.
응. 그래 왜, 왜 그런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그게 나도 느껴져가지고 나 오히려 나도 녹음 받을 때 그냥 우리 방에서 받는 게 제일 편해.
물병 안에 이제 막 기름 막 차 있고 물도 차 있는데 얼마나 부딪혀도 다시 이제 자기 마이
응. 갈 길 찾아가는?
맞아, 맞아, 맞아.
자기 어 그 선이 있으니까
그것도 맞지.
어, 어, 그것도, 그것도 맞다, 형.
이제 다시 밸런스를 다시 유지가 되는.
음, 맞아, 맞아, 맞아.
또 부딪히고 또 다시 원래대로.
그것도 맞다. 어.
나는 사실상 그 둘이 진짜 가관지라고 생각해.
진짜 가관지지. 그쪽이 진짜 가관지야.
어, 바뀌었다. 드디어 바뀌었다.
그쪽이 가관지고 나는 동서.
동서.
음.
어떤 동서?
되게 불편한데?
동쪽과 서쪽.
동쪽과 서쪽이지? 그 내가 생각하는 그 동서 이거 말고.
어, 어. 동서. 동서 말고 동서 말고 동서 동쪽 서쪽.
<laughs> 아, 그냥.
왜냐면 동쪽으로 쭉 가고 서쪽으로 쭉 가면 아이고 안 만나는구나. 그러니까 어 둥글어서 만나지.
아, 지구는 둥글어서 만나. 어, 어떻게든 돌다 보면 이렇게 만나.
어떻게든 돌다 보면 만나.
어.
나 되게 강하게 키우잖아요.
<laughs>
뭐 노래적인 면이든지 뭐든지.
어 맞아. 어 어떻게 알았지?
절대 칭찬 안 해, 형은.
응.
아, 넌, 넌 그래도 오히려 이게 좋아. 나는 막 따가운 것들이 정말 나를 더 단단하고 강하게 만들어줘서.
그런 거 있잖아. 막 상대방이 직접 표현을 해서 위로받는 것보다 내 생각으로 아, 이 사람한테 느끼는 뭔가 이 이런 걸 통해서 그냥 느끼는 위로야 되나? 예를 들어 우리가 그때 같이 밥 먹었을 때도 너가 뭐 형 괜찮아요 이런 것도 없었잖아.
맞아.
근데 나는 너랑 같이 있는 그 순간만으로도 그냥 그게 그거 자체가 되게 위로가 됐었어.
물도 안 따라줬어. <laughs> 아, 수저 놔줬어요? 수저를 휴지 하나 놔주고 수저 놔줬어. 내가 만약에 그때 어 찬이 형 왜 울어요? 찬이 형 괜찮아요? 찬이 형 울지 마요. 내가 있잖아. 막 이러면 이러면 이제 형 거기서 더 울어, 더 이제 화가 나지. 서로 되게 강하게 키운다.
둘의 공통점 찾았어.
뭐?
같은 고등학교야. 아, 찾았어.
아!
찾아냈어.
우리 언제 하냐 그거?
아니 내가 갖고 교복 갖고 오라 그래서 하복 갖고 왔는데.
난 하복 없어. <laughs> 난 동복밖에 없어.
아, 그러네.
그래서 막 여름 때 그냥 셔츠만 입고 막 그랬어. 근데 나 진짜 안 맞아.
아 그러니까 형 안 맞는다며. 팔 아직도 자라요?
왜?
잘하는 것 같아서. 연습하는데 똑같은 선을 뻗는데 나랑 팔 길이가 달라 그냥.
그 정도야?
진짜 길어요 형 팔.
너도 너도 긴 거 같은데?
아, 뻗으면 달라요. 이게, 이게 벽 뒤에 이렇게 걸어놓고라도 해요 나중에.
아니 그래도 입어야 돼. 그게 더 웃기잖아. 껴입는 게 되게 웃기지 않아?
무슨 근육 빵빵맨 된 것 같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나 관리할 거야. 난 너무 많이 키우고 싶지 않아.
사진 찍고 가자.
그래.
오케이.
귀여워.
투키즈룸 방찬, 승민.